안녕하세요. 민화작가 이숙경입니다. 오늘은 기본 연꽃 그리는 날입니다. 저는 아교포스한 종이로 민화를 그리고 있습니다. 아교포스한 종이라 연지색으로 꽃선을 그리고 있습니다. 가늘게 그려주세요. 약간 진해도 됩니다. 색이 연하면은 꽃 밑을 했을 때 보이지 않습니다. 너무 진해도 안되겠지요. 튜브 물감이나 분채 물감 사용하여 그려도 됩니다. 저는 분채 튜브 섞었습니다. 물감 호분으로 연하게 만들어 연꽃을 칠하고 있습니다. 연꽃 선이 보여야 됩니다. 농도를 잘 맞춰주세요.
색이 연하게 칠해지면 마르면 한 번 더 칠하면 됩니다. 농도 맞추기가 어려워요. 밑칠을 한 번 칠하고 칠한 부분을 한 번 더 마르기 전에 칠해주세요. 연꽃 선까지 칠해주시면 됩니다. 선을 덮어주세요. 한 번 더 칠하고 있죠? 쉬었다 가는 시간입니다. 꽃 구경하세요. 홍매 분채색을 연하게 만들어 바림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바림 영상은 잘렸습니다. 두 번째 바림하고 있습니다. 잘 보세요. 한 5mm 정도 색칠하고 바림붓을 1mm 정도 들어가 한 2, 3mm 까지 내려옵니다. 한 5mm 들어갔 색칠했습니다. 바림붓을 1mm 들어가 한 3mm까지 풀어줍니다. 잘 보세요. 1mm 정도 들어가 바림붓을 3mm 정도 풀어줍니다. 1mm 정도 들어가서 3mm 정도 풀어줬습니다. 바림붓은 깨끗이 빨아 사용하세요. 연꽃 기본 채색 방법입니다. 잘 보세요. 밖에 쪽 꽃잎만 바림하고 있습니다. 기본 채색 기법입니다. 연지 물감에 먹 약간 넣어 색을 만들어 연꽃선을 그리고 있습니다. 종이에 물감이 스며들도록 천천히 그리세요. 물감 농도는 잘 맞춰야 됩니다. 진해도 안되고 연해도 안되겠지요. 그린 색에 맞춰 물감 농도를 잘 맞추세요. 진하게 그렸으면 진하게, 연하게 그렸으면 연하게 만들어 선을 그리면 됩니다.
천천히 그리고 있지요. 종이에 스며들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있습니다. 진하게 그린 그림에는 진해야 되겠지요. 연화도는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연화도는 중간색 농도를 만들어 그리고 있습니다. 진하게 한번 그리는 것보다 연하게 해서 두 번 그려도 됩니다. 자기 것을 만드세요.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께 다음 강의에 초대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